지금 건너가고 있는 다리가 이순신 대교입니다. 오늘 정말 오랜만에 전라남도 원정입니다. 오늘 향하는 곳은 여수입니다. 여수. 삼 년 만에 다시 한번 찾는 여수입니다. 도착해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
화려한 도시를
아, 내가 멱살 먼저 잡은 게 잘못돼. 멱살도 뭐 어떻게 뭐, 뭐 잡아가 뭐 말 잘못하면 뭐 내가 먼저 선방 때리는 것처럼 뭐, 어? 뭐 될 수도 있고 뭐 하여튼 막 뒤에 얘긴데. 그래가 이제 뭐 좀 일단락 됐어요. 그러다면 지가 뭐 흥분을 좀 가라앉히더라고. 이제 뭐 좀 일단락 됐어요. 그러다면 지가 뭐 흥분을 좀 가라앉히더라고. 올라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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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온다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한 마리 나옵니다. 야, 사이즈 좋다. 사이즈 좋다. 야야, 야야야. 좋아. 오, 붕어다. 나이스.
이 세상 어디가 숲인지 어디가 늪인지 그 누구도 말을
그렇지. 한 이십팔 되겠네. 아홉 시. 좋습니다. 오랜만에 이 겨울에, 이 겨울에 뭐 이 정도면 감사하죠. 고맙습니다. 아, 잘생겼다. 예, 잘생겼습니다. 강진 톨게이트입니다. 이제 영암 다 와갑니다. 여러분들 설특집 영암편 가서 인사드리겠습니다.
삼천칠백 원이 결제되었습니다. 사람들은 저마다 고향을 찾아가네. 나는 지금 홀로 남아서 빌딩 속을 헤매다 초라한 골목에서 뜨거운 눈물을 먹는다.
저기 저 별은 나의 마음 알까, 나의 꿈을 알까. 괴로울 때 슬픈 노래를 부른다. 슬퍼질 땐 차라리 나 홀로 눈을 감고 싶어. 고향의 향기 들으면서. 저기 저 별은 나의 마음 알까, 나의 꿈을 알까. 괴로울 때 슬픈 노래를 부른다. 이 세상 어디가 숲인지 어디가 늪인지 그 누구도 말을 안 해.
야, 거기 진짜 이쁘네요. 자, 오늘 또 눈도 내리네요. 어, 자, 자, 집으로 가자. 가자.
정말 오랜만에 예전에 찾았던 행장재에 왔습니다. 자, 뭐 자리 잘 닦여 있죠. 네, 차 대고도 바로 할 수 있는 포인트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. 제 포인트 안쪽으로 들어갑니다.
어젯밤에 눈이 좀 내려가지고 눈이 좀 많이 녹았어요. 어, 나주는 어, 많이 내리지 않았습니다. 다행히 차가 진입이 됩니다. 길로. 저는 저 상류 쪽으로 앉았습니다. 상류 쪽에 그림이 너무 좋아서. 이곳은 제가 삼 년? 삼 년 전쯤에 삼, 횟수로 한 삼 년이 된 것 같아요. 야, 울산에서 못 보던 눈을 보고 있습니다. 밟는 소리가 좋네요. 자, 이제 들어오게 되면은 뭐 군데군데 이렇게 차도 이렇게 좀 될 수가 있고요. 포인트가 이렇게 다 닦여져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. 자, 이쪽도 포인트가 되죠. 포인트. 자, 저 앞에 제 차가 보이죠? 자, 여기도 차를 주차할 수 있고요. 상류는 떼짱하고 어, 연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행장제가. 자, 여기도 그림 좋죠. 그 다음 여기 이제 넓은 공터가 나옵니다. 그래서 차를 돌리고 차도 파킹할 수 있고, 저 뒤로는 어, 진입이 조금 어려워요. 사륜도 좀 어렵습니다. 깊이 파여 있고 어, 진흙이라 조금 이동이 좀 그렇습니다. 제 차를 이렇게 탁 대고 바로 차 대고 바로 할 수 있는 포인트입니다. 자, 완전 양옆으로 대나무가 이렇게 막아주고 있어 가지고 바람을 다 막아줍니다. 그러니까 대나무 텐트라고 보시면 돼요. <laughs> 대나무 텐트. 그래서 지금 이쪽에 어저께 제 포인트가 됩니다. 아마 아직 시기가 좀 이를 수도 있고, 지금 설 연휴에 음, 날씨가 그렇게 좋지 않, 좋지 않습니다. 그래서 뭐 붕어 보기는 좀 힘들겠지만 이 그림 같은 필드에서 푹 쉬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고기 짬뽕, 경모님은 쟁반 짜장, 그 다음에 탕수육 소자 하나. 아이고, 정말 잘 묵습니다, 경모님. 고맙습니다. 눈 옵니다, 여러분들. 조명 켤게. 우와! 여러분들, 우와! 우와!
우와, 눈폭풍, 눈폭풍이 다시 시작됐습니다, 여러분들. 우와,
춥고도 험한
우와.
여기저기 헤매다 초라한 문턱에서 뜨거운 눈물을 머금다. 너는 어디를 찾아 여기에 꿈을 찾아 여기에 괴롭고도 험한 이 길을 왔는데 세상 어디가 숲인지 어디가 늪인지 그 누구도 말을
그렇지. 눈 내리려면 이 정도 이렇게 내려줘야지. 어저께는 뭐 눈폭풍이고, 어, 이제 이렇게 바람 없이 이렇게 좀 탁 내려줘야 이게, 와, 그림 아닙니까, 여러분들. 와, 많이 내린다.
빌딩 속을 헤매다 초라한 골목에서 뜨거운
예, 도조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야, 좋다, 여러분들. 와, 멋지게 내리네. 그래도 라이브가 자동 업- 업로드가 되기 때문에 뭐 실시간으로 못 보신 분들도 나중에 다 볼 수 있으니까. 야, 그래도 뿌듯합니다. 여러분들에게 또 이런 설경을 또 이 눈 오는 그림을 선사할 수 있어서. 이야, 잘 내린다. 울산에선 <laughs> 절대 볼 수 없는 광경입니다. 그죠? <laughs> 마구마구님. 경호님도 뭐 푹 잤지 뭐. 나하고 똑같이. 지금 오늘 철수해야 되는 아침인데, 이거 와, 눈 봐라. 와, 이마이 내리노 갑자기. 와.